안녕하십니까? NPO 뉴스의 사회복지실패학의 저자 김성철입니다. 이번 장은 Chapter 2 정책 실패와 제도적 한계를 다룹니다. 저는 수많은 복지 현장을 직접 보고 느끼면서 왜 제도가 자꾸 실패하는지 뿌리를 추적했습니다. Chapter 2는 5가지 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정책 설계와 실행의 문제점, 비현실적인 목표, 과도한 기준, 복잡한 절차 때문에 정작 가장 필요한 사람들이 배제되고 있습니다. 둘째, 공공복지와 민간복지의 충돌. 공공은 형평성을, 민간은 효율성을 내세우지만 협력 대신 갈등이 쌓이며 서비스는 중복되고 사각지대는 넓어집니다. 셋째, 제도적 한계와 개선 방안, 분산된 전달체계, 기관 중심 운영, 재정 계획의 부재, 민관 협력 부족이 복지의 실효성을 끊임없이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에서 통합, 제도화, 신뢰 구축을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넷째, 정책 실패와 제도적 한계의 교차. 정책의 오류는 제도의 비효율을 낳고 제도의 한계는 다시 정책 실패를 심화시킵니다. 따라서 이 둘은 결코 분리해서 볼 수 없습니다. 다섯째, 구조적 원인과 사례. 경직된 행정문화, 변화 거부의 태도 속에서 기초생활보장제도의 배제, 긴급복지지원의 경직성, 청년 주거복지의 양극화 같은 실제 사례들을 함께 분석했습니다. 복지정책의 실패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정책과 제도의 구조적 한계가 반복적으로 드러나는 결과입니다. 이 책을 통해 우리는 실패를 직시하고 복지를 어떻게 다시 설계해야 하는지를 함께 고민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Chapter 3 조직 운영과 서비스 제공 실패에서는 비효율적인 행정 시스템이 어떻게 복지 서비스의 한계를 만들고 있는지 그 실체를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